이번에는요, 받침 시옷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시옷 받침은 앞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디귿 받침과 같은 으소리 받침입니다. 자, 여기 받침의 발음이라는 맞춤법 내용에 보면은요, 받침 소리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요 7개 자음만 발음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시옷은 여기 디귿과 같은 소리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받침일 때만. 그럼 이걸 기억하시고 저와 같이 시옷 받침을 써보면서 소리를 익혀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시옷 받침의 시옷은 이름이 시옷입니다. 자, 요렇게 써요. 뒤에 옷하고 그 말이 끝이 나죠. 발음이 끝이 나지만 옷 받침이 아니라 읒 받침입니다. 읒소리 받침, 디귿 받침과 같은 소리가 나는 받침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또 써보면서 읽는 방법과 소리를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가읒, 갓, 나읒, 낫, 다읒, 닷, 라읒, 랏, 마읒, 맛, 바읒, 밭, 사읒, 삿, 아읒, 앗, 자읒, 잣, 차읒, 찻, 카읒, 캇, 타읒, 탓, 파읒, 팟, 하읒, 핫, 까읒, 깠, 따읒, 땄, 빠읒, 빻, 싸읒, 쌌, 짜읒, 짰. 자, 요렇게 읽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요것도 들어가는 단어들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쭉 써놨습니다. 저 요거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읽는 방법을. 가읒, 갓. 요 갓은 외갓집, 종갓집, 갓김치 할 때 쓰이고요. 요렇게 읽으시면 되세요. 나읒, 낫. 요거는요, 낫다, 뭐 더 좋다라는 의미와 병이 낫다 이런 말을 할 때 쓰입니다. 그리고 낫, 농기구 낫 있죠. 이렇게 뭘 베어낼 때 쓰는 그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할 때 그 낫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읒, 닷은요, 바닷가 닷새, 느닷없이 할 때 쓰입니다. 라읒, 랏, 요거는요, 나랏일, 보랏빛 할 때 쓰입니다. 다음 마읒, 맛은요, 맛있다, 맛집, 맛소금 할 때 쓰입니다. 바읒, 밭, 요거는 밭대리, 밧줄 할 때 쓰입니다. 사읒, 삿, 요거는 제삿날, 삿대질, 삿갓 할 때 쓰입니다.
아읒, 앗, 요거는요, 빼앗다, 씨앗 할 때 쓰입니다. 자읒, 잣, 요거는요, 부잣집, 혼잣말, 잣대, 종잣돈, 잣죽 할 때 쓰입니다. 차읒, 찻, 요거는요, 찻잔, 찻길 할 때 쓰입니다. 타읒, 탓, 요거는요, 누구누구를 탓하다 할 때 쓰입니다. 하읒, 핫, 요거는 핫도그 할 때 쓰입니다. 빠읒, 빳, 요거는 빳빳하다 할 때 쓰입니다. 자, 요 쓰임까지 기억을 해보시고요. 또 써보시고 읽어보시면서 한번 연습 충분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